오늘 해볼 덱은 이 베니싱 게이지 삭제 그리고 특수기 컨셉으로 덱 한번 짜봤거든요. 이 덱으로 한번 PVP 한번 가보겠습니다. 야, 첫 상대부터 좀 빡신데 가보자. 잠깐만요. 매능 확인 좀 해볼게. 몇 카운트부터인지. 그러고 보니까 파이쿠한을 내가 소울 부스트를 했던가 모르겠네. 우와! 선타 너무 안 좋죠? 으, 아프다. 아프다. 아파. 그만. 으아, 잠깐만. 휴. 으아, 잠깐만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으아, 잠깐만요. 위험하다. 휴. 괜춘.
本当の地獄を見せて差し上げま。
일단 궁극으로 피 좀 채우고,
宇宙の塵になるがいい。
그리고 지금 그거 있거든요. 이야, 늦었다, 씨. 오, 괜찮아요? 오, 다행이다. 자, 씨. <laughs> 아이, 조 털렸는데, 이번 판? 아직 지금 그거 있어. 매능 있어요, 아직. 변신하겠지?
本当の戦いはこれからだ。
<laughs> 일단 필살기 확정이에요. 교체도 못해, 쟤. 제발 죽어줘. 아, 까비. 어우, 좋아요. 나이스. 이제 프리저 특수기만 어떻게 잘 먹이면 되는데 프리저 특수기가 나와야 되거든. 특수기 먹이고 그 다음에 볼 빨리 뺏어야 되는데 제 라이징까지 있어가지고 어우, 씨. <laughs> 내가 너무 욕심부렸다. 아, 이러면은 못 죽일 것 같은데, 매는 키고 하면은. 아, 제발. 아, 사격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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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와, 씨. 개쫄았다. <laughs>
このベジータ様とやり合えるとはなかなかだな。
두 번째는 미래덱. 아, 첫 판에 파이쿠한을 제대로 못 사용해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가볼게요.
暇つぶしですか。ま、いいでしょう。と
어우, 무서워.
任せ。
나이스. 좋고요. 어우, 안 돼. 이. 우와. 우와, 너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어야, 잠깐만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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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휴. 좋고요. 이러면
仕方ないですね。
공격기가 없었구나. <laughs> 카운트 잘못 봤어. 휴. 일단 베니싱 게이지 없애고. 나이스. 좋고요. 얘도 베니싱 게이지 없애고.
粉々にし てやるぜ。
한 방 더. 와, 세긴 세다. 나쁘진 않은데? 안 돼. 잠깐만요. 이것도 파이쿠한부터 줘야 될 것 같은데? 라이징 날아오면. 라이징, 어, 아니다. 필살기 받. 이건 프리저로. 아, 이 겁나 버려대네, 진짜. 좋고.
本当の地 獄を 見せて差し上げます。
이봐, 아, 내가 살짝 늦었나? 어우, 괜찮아요. 개좋죠, 지금. 왜 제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타격 트는 줄 알았나? 아무튼 게이득. 나이스 팔백. 음,
お前の相手は俺。
나이스. <laughs> 야, 어찌저찌 이겨지네요, 이게. 아, 잠깐만.
その程度の力でおしまいか。
으아, 잠깐만요. <laughs> 라마 에반데요. 일단 볼부터 좀 뺐죠, 저거. 위험하니까.
私は気が短いんです。
휴. 으아, 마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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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, 미친. 아, 제발요, 막아주세요. 아, 씨, <laughs> 억울해. 마비 안 터지니? 휴. 저 무슨 수로 이기지? 으! 휴. 일단 베니싱 어떻게든 채워야 되는데, 일단 베니싱은 찼거든요? 오, 씨. 야! 오! 잠깐만, 이러면 이긴 건가? 이긴 거 맞지? 야, 씨. 와, 쫄려, 쫄려, 쫄려.
地に這いつくばるその姿、よくお似合いですよ。
<laughs> 야, 저거 어떻게 잡냐? 야, 저거 어떻게 잡아? 아, 합점 별 빡신데요. 가보자.
暇つぶしですか？
휴.
任せてもらおう。
나이스. 어우, 놀래라, 씨. 아, 근데 이거 위험해. 이거, 이것도, 이것도 위험한데? 또 타격 밀고 오나? 으아! 맞았다. 으, 나도 맞았다. <laughs> 변신만 하고 들어가죠.
かかってくるがいい。
私は気が短いんですよ。
Shit. 아, 한 대만 더 맞고 들어가자. 아, 한 대만 더. 이, 오, 좋아요. Nice. 어우, 무섭다.
もう少し期待していたんだがね。
Nice. Heal 한 방. Nice. <laughs> 얘, 얘로도 vanishing 좀 빼고.
本当の戦いはこれからだ。
Nice.
仕方ないですね。
좋구요. 어우, 세다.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.
宇 宙の塵になるがいい。
어우, 너무 안 달아. <laughs> 아, 잠깐만. 이, 이, 어, 구요.
任せて。
Nice. 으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
この程度か。見かけ倒し。
어, 여기 공복 트면 살아요. 오케이, 좋고. 와, 저 베지터한테 라이징은 죽어도 받기 싫었나 보다. Nice. 볼 하나 뺐고. 얘는 켜겠죠?
もう少し真剣にやってもらいたいもんだ。
Nice. 어우, 씨. 일 코스트가 아까웠다. 좋고. <laughs> 막히지만 말자. 이러면은 거의 끝났죠? 이러면? 완전 끝난 것 같은데? Nice.
私は気が短いんですよ。
휴.
俺がやられるとは。
ま、当然の結果ですね。
어, 보스는 아닌데 <laughs> 닉네임 노젠카이. <laughs>
暇つぶしですか。
어우, 쟤부터 나온다고? 휴, 좋구요. Nice. 저 외국인인가? lag 엄청난데?
かかってくれない。
저 친구가 이거나 먹어라. <laughs> 아니, 어디서 존버를 타? 까비요. 살짝 간 볼 걸 그랬네요. 어우, 야, 잠깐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죽진 않을 것 같거든? 죽지는 않아. 안 죽겠지? 어우, 좋아요. Nice. 뭐야? 좋구요. 좋구요.
任せて終わらせるのが残念なくらいだ。
에이, 설마 막진 않겠죠? Nice. 안 죽나, 설마? 아우, 깜짝이야.
もう少し期待していたんだがね。
좋고. 와, 근데 <laughs>
素晴らしい力だ。
와, 씨. 야, 막판 하려고 그랬는데 또 파파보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상당히 강하거든요?
暇つぶ しです。
아씨, 이럴 줄 알았어. 아, 안 돼. <laughs> 너무 아파. 아우, 너무 아픈데? 그만, 그만. 으. 일단 필 한 방 그냥 갈기고. <laughs> 달지도 않는다.
かかってくれない。
<laughs> 제발. 아, 미친. 조졌다. 조졌어. <laughs> 휴. 야, 역상성 맞나요? 역상성 아니에요, 지금?
粉々にしてやるぜ。
역상성이 아닌데, 이거 완전?
任せてもらもう少し期待していたんだがね。もうここまでだ。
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? 근데 이거 죽어도 나 가망 없잖아. <laughs> 아씨. 후. 이거 이래도 가망 없는데. <laughs> 일단 최대한 열심히만 할게요. 열심히만 해보자, 열심히만. 잠깐만. 최대한 피는 깎아보자. 피는 최대한 깎아보자, 존나. 어우, 무서워. 어우, 무서워. 아치 한 장만 더요. 으아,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
任せて。
으, 잠깐만, 안 돼. 아, 라이징까지 쓸 필요는 <laughs> 없지 않았니? 막아볼까? 아, 까비요. 저 보초삼을 무슨 수로 잡죠? 아, 이거 이기면 말도 안 되는 거잖아. 역상성 안 같아. 아, 잠깐. <laughs> 실수다. 끝났네요. 레피, 레피 보고 가시죠, 다들. 어, 안 죽네?
저게 안 죽네요? 야, 잠깐만. 어? <laughs> 어찌저찌 꾸역꾸역 버티고는 있는데 저거 안 죽진 않겠죠? 어우, 잠깐만. 나!
俺の勝ちだ。諦めろ。